아, 안녕하세요. 글로 마음을 그리는 김재현입니다. 오랜만에 그냥 글 좀 몇 개 보여드리려고 <laughs> 음, 한번 보죠. 오늘 살아도 그리할 수 없으면 죽은 것이고, 죽어도 그리할 수 있으면 오늘을 보는 것이며, 난 원하는 오늘에 눈을 뜨며 하루를 시작한다. <laughs> 좋은 글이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이제 글 정리하면서 안 보여줬던 글들 오늘 한번 보여드립니다. 음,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내 옆에 있지만 없구나 마음이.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말을 하지만 없구나 마음이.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듣고 있지만 없구나 마음이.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보이지 않, 않는구나 마음이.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알고 있고 너를 보지만 어쩔 수 없구나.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음, 나 이건 그 전에 옛날에도 한번 보여줬는데 한번 보여드립니다. 지금의 내 얼굴의 미소, 내일 앞에 내 얼굴의 미소, 오늘의 미소 띈 나를 보며 미소 짓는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음, 오랜만에. 나와 같이 있지 않으니, 나를 보아도 마음이 나와 같이 있지 않으니, 너희와 같이 있어도 마음이 나와 같이 있지 않으니 나는 그곳에 없고, 너희와 같이 있어도 말을 하고 웃고 있지만 마음이 나와 같이 있지 않으니 나는 그곳에 없고, 나를 보아도 마음이 나와 같이 있지 않으니 나의 눈물을 볼 수 없고 나의 사랑을 볼 수 없으니 나는 그곳에 없고 이런 너희를 바라만 보는구나. <laughs> 아, 오랜만에 이렇게 글 그냥 뒤적이다가 음, 여러분들에게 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음, 오랜만에 글 방송합니다. <laughs> 지금 가게가 아니라 방에서 하고 있어요. <laughs> 또 이렇게 종종 쓴 글들이 있어요. 많이. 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글로 마음을 그리는 김재현이었습니다.